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먼저 교육에 앞서서 가산농협 2천여 명의 조합원을 대표하시고 농업 농촌을 위해서 힘쓰시는 우리 가산농협 김창길 조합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원래 계획에는 한 60분이 교육 신청을 내셨는데요. 신청하신 분은 한 50분이 오셨고 그렇지 않은 분이 지금 한 60분 정도가 더 오셨어요. 그래서 가산농협 로컬푸드 매장이 인기가 있구나, 이걸 오늘 실감하게 됐습니다. 이게 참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참석해서 고맙게 생각하고요. 가을거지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월동 준비를 위한 이제 김장들 하시느라고 한참 바쁘실 텐데 이렇게 많이 참석을 해주셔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요즘엔 날씨가 이제 변하는 환절기가 돼서 아침 저녁 일교차가 상당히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보다 지금 독감 환자가 3배 이상 늘어나서 주변에 보면 마스크 쓰신 분들도 많으시고 또 기침하시는 분도 많으신데요. 다시 예전처럼 마스크도 좀 잘 씻으시고 개인 위생에 손 씻기도 좀 잘 하셔서 독감 걸리지 않고 겨울 잘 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로컬푸드 교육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출하자 여러분들께서는 매년 한 번 이상씩을 교육을 받으셔야 우리 출하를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지시는데요. 오늘 만약에 교육을 못 받으신 분들도 오늘 교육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또 영농교육의 일환으로 기술센터에서도 하고 또 로컬푸드 매장에 있는 서울농협, 포천농협, 일동농협에서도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서든지 한 번만 이수하시면 자격이 주어지시는 걸 다 아시니까 이렇게 주변에 홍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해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기상이 너무 그냥 더웠고 또 열대야도 있었고 또 7월 20일, 지금 8월이죠. 그때는 또 비도 많이 와서 우리 쪽에 피해가 컸습니다. 또 가을에 26일이나 되는 긴 가을 장마가 들어서 포도를 비롯해서 김장을 곧 해야 되는데 무름병이 생기고 고추는 탄저병이 걸리고 이래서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한 해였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농사지셔서 가을 풍성한 수확을 거두셔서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